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어민이 매일 사용하는 초급 동사 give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Give는 주다, 전달하다, 넘겨주다, 기회를 주다 등의 의미로 번역이 되는 동사예요. 물리적인 물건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감정, 기회, 조언 등을 전달하는 의미로도 폭넓게 사용해요. 예문을 통해 함께 알아보겠지만 동사의 과거 형태도 많이 활용이 되니 과거 형태도 꼭 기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럼 동사 give의 다양한 의미와 그 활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첫 번째로 다음 문장에서 동사 give가 어떤 의미로 사용되는지 함께 확인해봐요.
She gave me a beautiful gift.
She gave me a beautiful gift.
그녀는 나에게 아름다운 선물을 주었다. 첫 번째로 give는 주다의 의미로 번역이 되어.
She gave me a beautiful gift.
그녀는 나에게 아름다운 선물을 주었다. 두 번째로 다음 문장에서 동사 give가 어떤 의미로 사용되는지 함께 확인해봐요.
Please give this letter to Mister Smith.
Please give this letter to Mister Smith.
이 편지를 미스터 스미스에게 전달해주세요. 두 번째로 give는 전달하다의 의미로 번역이 되어.
Please give this letter to Mister Smith.
이 편지를 미스터 스미스에게 전달해주세요. 세 번째로 다음 문장에서 동사 give가 어떤 의미로 사용되는지 함께 확인해봐요.
She gave her seat to the elderly woman.
She gave her seat to the elderly woman.
그녀는 노인 여성에게 자리를 내주었다. 세 번째로 give는 넘겨주다의 의미로 번역이 되어.
She gave her seat to the elderly woman.
그녀는 노인 여성에게 자리를 내주었다. 네 번째로 다음 문장에서 동사 give가 어떤 의미로 사용되는지 함께 확인해봐요.
He gave them an opportunity to explain.
He gave them an opportunity to explain.
그는 그들에게 설명할 기회를 주었다. 네 번째로 give는 기회를 주다의 의미로 번역이 되어.
He gave them an opportunity to explain.
그는 그들에게 설명할 기회를 주었다. 지금까지 동사 give에 대해 원어민이 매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오늘 배운 네 가지 의미를 잘 기억하셔서 원어민처럼 일상생활에서 잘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영상 하단의 구독, 좋아요도 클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